안녕하세요. 저는 오산대학교 호텔관광과 2학년에 재학 중인 문정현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호텔 관광 사업에 관심이 있었고 오산대학교 호텔관광과 입학 때부터 유사한 실무 수업으로 만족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학년 2학기 때부터 선배님들을 통해 링크플러스라는 걸 알게 되었고 협약 산업체와의 현장 중심 교육이라는 내용을 듣고 진로를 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평창 더화이트 호텔은 그저 쉬어가는 호텔이라기보다는 다채로운 즐거움을 실현하는 즐거운 경험 및 문화의 교류가 있는 컨시어지 캠프입니다. 관광 마케팅에도 관심 있는 저에게 교수님이 이 업체를 추천해주신 곳입니다. 제가 맡은 부서는 호텔 객실 프론트 업무입니다. 원래는 제가 F&B 부서를 희망하기도 했고 전화 응대가 익숙치 않아 걱정을 많이 했는데 객실 정보 실무 과목에서 배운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업무 중에 기억이 남는 일은 제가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못해서 그 정보를 손님에게 말을 하고 손님을 당황하게 만든 적도 있는데 그 계기로 매니저님의 전화 응대 모습을 보며 정확한 정보와 확신을 가지고 설명을 해야 함을 깨달아 칭찬을 받은 경험도 있습니다. 실습 일지를 날마다 쓰고 그날 일어난 일이나 다양한 상황들을 매일매일 기록하면서 성장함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모두가 손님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하는 모습을 보며 최고의 호텔리어가 되고 싶어졌습니다. 너희 미래를 위해 사회 맞춤형 교육과 호텔 관광 현장에서 현장 실습을 꼭 해보길 바래.
LINC+ 사회 맞춤형 사업은 산업체와 협약을 기반으로 대학에서의 일방적인 교육 과정이 아닌 산업체와 협약을 통해서 요구하는 직무나 교육 과정을 개발해서 운영을 하며 향후 취업까지 연계하는 사업입니다. 사회 맞춤형 현장 실습은 대학에서 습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산업체에서 직접 현장 실습을 함으로써 졸업 후 취업 시 직무 능력과 적응력을 미리 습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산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과 3학년 최수린입니다. 요즘 취업하기 정말 힘들잖아요. 오산대학교 오시면 그런 걱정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산대학교는 사회 맞춤형 사업이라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기 때문이에요. 일명 사맞춤! 그럼 지금부터 사맞춤 소개하러 갈게요. 고고!
사회 맞춤형 사업은 대학과 학생, 그리고 기업이 모두가 만족하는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사업입니다. 대학에서는 교육과정을 현장 중심으로 개편하여 기업에 맞춘 우수인재를 양성하고, 학생은 대학과 기업의 협업으로 실무와 똑같은 교육 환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희 오산대학교 사회맞춤형은 일단 대학과 기업과 학생이 서로 연계해서 기업에서 저희 대학에 들어와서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고 그 학생들을 원하는 교육과정을 가지고 진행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고 기업에서는 원하는 학생들을 데려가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기업은 산학교육 공동개발로 현장 전문가가 교육에 직접 참여를 합니다.
네, 현장 대표님들이 직접 오셔서 실무 위주의 수업을 하다 보니까 무리 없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론에서 벗어나서 회사 대표님이 1대1로 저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주시니까 그 부분이 사회에 나갔을 때 좀 더 자신감이 생기는 포인트가 되고 더 저에게 유용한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좋아요.
사회 맞춤형 프로그램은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교육과정을 대학에서 개설하고, 기업은 현장 실무 전문가를 대학에 파견하여 직접 학생들을 가르치며 필요한 인재를 양성합니다.
제가 직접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학생들의 장단점이 이제 다 보이잖아요. 그 학생의 성격이라든지 뭐 성실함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판단이 할 수가 있고, 이제 실무에 들어오면은 처음부터 이제 다시 배워야 되는 이제 그런 단점이 있는데, 사회 맞춤형 과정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을 미리 사전에 이제 커버함으로써 실무에 바로 투입할 수 있는 현장 맞춤형 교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사회 맞춤형 반 수업이 이루어지는 스마트 강의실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학생들은 기업의 업무 환경과 동일하게 구축된 수업 환경에서 공부하며 실무에 적응하는 시간을 단축합니다.
강의실과 현장이 똑같아요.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컴퓨터 성능, 그리고 프로그램, 그리고 툴 등이 똑같이 동일시 사용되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 나간다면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원하는 저는 커리큘럼 같은 걸 만들어서 그런 프로그램 짜서 이제 학교에 의뢰를 드렸고, 그 학생이 그 프로그램을 잘 이수해서 이렇게 왔다 보니 서로 별로 정이라는 게 별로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기업과 학생을 연결해주는 매칭 캠프를 통해 기업은 취업 시즌보다 앞당겨 인재를 채용하고 학생들은 취업 준비 기간을 단축합니다.
저는 선배님들이 사회 맞춤형 사업에서 매칭 캠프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하는 걸 보고 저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좋은 게 학생들 입장에서는 한번 회사를 검증했으니까 좋고요. 또 저희 입장에서도 저희가 원하는 인재상들을 충분히 교수님하고 상의를 통해서 말씀드려서 섭외해가지고 저희한테 추천해드려서 이렇게 그 중에서 다 뽑을 수 있으니까 서로가 윈윈하고 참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UX UI 디자인반은 22개의 기업과 협약을 맺어서 학생들의 지금 취업을 진행 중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2019년도에 학생들이 90% 학생들이 취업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올해는 저희는 지금 100%로 목표를 해서 지금 취업을 하려고 합니다.
정말 철저한 현장 중심의 수업이군요. 그럼 지금부터 사회 맞춤형 사업 취업에 성공한 선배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사회맞춤형 반에 수업을 들었었던 강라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개발팀에서 웹디자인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기업과 대학이 연계되어서 기업체에서 오신 분들이 수업해 주던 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일업구축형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실무 환경과 학교 환경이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았었어요. 포트폴리오가 제일 중요해요. 네, 많이 들으신 만큼 진짜 중요한 거니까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기회다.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원하는 직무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였습니다.
잘 보셨나요? 사회 맞춤형 프로그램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기업과 대학에 연계된 교육과정. 둘째, 기업에서 동일한 인재 양성. 셋째, 기업과 동일한 환경 구축. 넷째, 매칭 캠프를 통한 인재 확보. 이러한 네 가지 특징들을 통해서 사회 맞춤형반 학생들은 취업의 난을 극복해가고 있습니다.
미래사회와 지역발전을 선도할 맞춤형 인재 양성, 오산대학교 사회맞춤형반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인재 양성의 산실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취업 맛집 상하 화이팅!
이게 지금 반도체에 들어가는 부품 중 하나인데 이게 물품의 기능의 목적에 맞게 설계됐는지 검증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에 들어가는 물품이기 때문에 정밀한 작업을 거치거든요. 그래서 이걸 도면을 보고 도면의 치수에 맞게 설계가 됐는지, 그래서 이거를 이 버니어 calipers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도면에 맞게 설계됐는지 그걸 검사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QC팀이라고 해서 이렇게 물품을 생산하고 난 다음에 도면상에 이제 제대로 나왔는지 이거를 이제 검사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총 틀어서 QC팀이라고 합니다. 품질관리라고 해서. 제품들을 측정하는 곳인데요. 이 CMM이라는 장비를 통해서 버니어 calipers를 이제 측정이 불가능한 제품들을 정밀 측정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배웠을 때는 좀 생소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학교에서 도면들을 좀 많이 접하다 보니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검사가 끝나고 제품을 출하하기 위해서 포장하는 곳입니다. 규격이나 소재 이런 거를 따져서 물품을 최적화시켜서 가장 좋은 상태로 내보낼 수 있도록 포장하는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품들을 만드는 이제 생산 단계에 되는 위치입니다. 이제 이게 CNC 복합기라고 하는데 제시되어 있는 도면들이 있어요. 도면에 대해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서 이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현장 체험 실습 이런 걸 통해서 제일 좋았던 거는 바라보는 시각이 많이 변화가 생기지 않았나, 이런 현장 체험 학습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저는. 이 현장 실습을 통해서 학교에서 배웠던 기계가공, 설계, 그리고 이제 생산관리를 공부했었는데요. 이 아이언스라는 회사에 와갖고 실무로 직접 경험해보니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었습니다. 이 현장 실습이 저한테 되게 뜻깊게 다가왔었고 사회에 나아갈 준비를 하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현장 실습을 오게 된 목적은 스마트 기계과가 국고사업인 교육부의 LINC+ 사회 맞춤형 교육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협약업체인 아이원스의 학생이 와가지고 약 4주 동안의 현장 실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이 학생이 하게 되는 일들은 이론과 실습에 관련된 전공 교육을 현장에 와서 실제적으로 회사에 일을 하게 됨으로써 정말 학생들이 학과에서 배운 내용을 가지고서 그대로 정말 응용이 가능한지 시험해보는 그런 현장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LINC+ 사회 맞춤형 교육 사업을 통해서 학생이 학과에서 배운 전공과 이론에 대한 그 실무 능력을 인정받는 그러한 현장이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오산대학교 윤남우 학생은 현장 실습하는 동안 굉장히 성실하게 수행을 해주었고요. 선배라든지 후배, 직장 동료들과 화합이 굉장히 잘 되는 학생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일을 배움에 있어서 기술 습득이 굉장히 빨라서 저희가 굉장히 놀랄 정도로 아, 좋은 학생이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4주간의 현장 실습을 마치고 학교로 돌아간 후에 학업을 마친 다음에 저희와 다시 함께 일할 수 있도록 현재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이 젊고 유능하고 굉장히 빠른 습득들이 아이원스하고 잘 맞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윤남우 학생이 저희 아이원스라는 회사를 선택하게 된다면 저희 회사는 더욱 큰 발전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